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씨앤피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에 의해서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 소재 롯데 아파트 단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롯데 아파트 단지 주변 지역 화면입니다. 강남구의 동북부에 위치한 본 단지는 문화환경, 쇼핑환경, 자연환경, 교통환경 등 명품 주거지로서 우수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입니다. 먼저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삼성동 십칠 번지이며 총 삼백삼십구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전용 면적 팔십사 점 팔칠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백 퍼센트의 용적률로 이천 년에 건축되었습니다. 본 단지를 씨앤피 아파트 미래가치 분석 프로그램에 의해 지역 선호도, 용적률, 인문환경, 자연환경, 교통환경 등 오 개 항목을 삼 등 십 분법으로 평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선호도를 보면 거주자의 소득 수준, 주택의 평수, 주택의 유형, 주거 밀집도, 주거 쾌적성을 감안할 때 강남 중에서도 지역 선호도가 높은 선도 지역으로 십팔 점을 부여합니다. 용적률은 아파트 대지 지분에 의한 평가 항목으로 용적률이 낮을수록 지분율이 높고 투자성이 우수합니다. 본 단지는 용적률 삼백 퍼센트이므로 사 점을 부여합니다. 인문환경을 살펴보면 최근 거리에 경기고등학교, 언주중학교, 삼릉초등학교 등이 있습니다. 인근에 명품거리, 코엑스가 있어 쇼핑, 문화환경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학군, 상권, 최우수 지역으로 십팔 점을 부여합니다. 자연환경을 보면 도심의 허파 역할을 하는 대규모 도심공원인 청담공원이 인근에 있고 한강시민공원과 삼릉공원의 접근도 용이해 공원, 숲 최우수 지역으로 십육 점을 부여합니다. 교통환경을 보면 지하철 칠 호선 청담역이 삼 분 거리에 있고 환승역인 강남구청역이 도보 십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로 연결되는 학동로에 접해 있고 삼성로, 영동대로, 올림픽대로 등과 연결이 쉬워 대로, 광로 최우수 지역으로 십팔 점을 부여합니다. 분석 결과 미래가치 종합평점은 칠십사 점으로 가중치로는 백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이는 다른 단지가 백 퍼센트 오를 때 이 단지는 백십 퍼센트 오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음 표는 아시아개발은행의 미래 예측 보고서에 기초하여 물가와 환율을 반영한 실질 구매력 기준에 의한 지디피, 즉 실질 지디피 분석에 의해 기준 연도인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오십 년까지의 실질 지디피 증가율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 증가율은 전국 평균 증가율이며 강남구의 경우 타 지역에 비해 소득 수준이 높기 때문에 이 표보다 증가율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에서 본 통계에 기초하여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미래 예상 가격을 분석하겠습니다. 기준 연도인 이천십이 년에는 매매가격 팔억 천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십이억 천만 원, 이천삼십 년에는 십사억 오천만 원, 이천오십 년에는 이십사억 일천만 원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대가격은 이천십이 년에는 보증금 일억 오천만 원에 월세 백사십만 원이었고 이천이십 년에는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에 월 사백삼만 원, 이천삼십 년엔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에 월 삼백팔십육만 원, 이천오십 년엔 보증금 이억 사천만 원에 월 사백팔십이만 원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서 월세 전환 이율은 연도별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보고 보증금과 월세 비율은 이 대 팔로 계산하였습니다. 다음 그래프는 국민소득 육만 불과 십만 불 국가이며 저성장 고령화 국가들인 북유럽의 노르웨이와 스웨덴의 지난 이십 년간 주택가격 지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저성장 고령화 국가임에도 지속적인 부동산 가격 상승을 시사하는 자료입니다.